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인살에 대한 정리. 하늘의 에너지체들의 보이지 않는 에너지 작용에 의한 죽음을 천살이라 합니다. 땅에 있는 의식이 있는 생명체와 땅에 있는 의식이 있는 에너지들의 작용으로 인한 자연재해에 의한 죽음을 지살이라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구조로 인하여 살인이나 자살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것을 인살이라고 합니다. 사회 구조의 모순이나 대립이 발생할 때, 사회적 관계망 속에서 소외될 때 자신이 처한 상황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 역시 인살입니다. 분쟁 지역에서 전쟁이나 테러에 의해 죽는 것 역시 인살에 해당됩니다. 사회구조가 고도화되면서 고독사를 하는 경우와 정의 광풍으로 인해 피해 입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경우, 산업구조의 모순 속에서 직업병으로 죽게 되는 경우, 교통사고가 발생하여 죽게 되는 경우 역시 광범위한 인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 상황 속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 타인을 죽이거나 집단과 집단의 갈등 속에서 희생을 당하거나 이해관계에 있는 집단끼리 갈등으로 인해 사회적 죽음을 당하는 경우, 인재에 해당되는 사건, 사고로 인한 죽음 등은 인살에 속합니다. 지구 차원 상승 과정에서, 척신난동의 과정에서, 아마겟돈의 과정에서, 사회적 혼란과 혼돈의 과정에서, 사회적 갈등 속에서 괴로워하다, 사회적 체면 때문에 괴로워하다, 종교적 갈등 때문에 괴로워하다, 정치적 성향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경제적 어려움으로 괴로워하다, 사업의 실패로 괴로워하다, 재산을 모두 잃고 괴로워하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잊어버리기 위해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을 풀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모든 죽음을 인살이라 합니다. 인명은 재천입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하늘에 있습니다. 천살로 죽던, 지살로 죽던, 인살로 죽던 모든 죽음 뒤에는 보이지 않는 세계, 즉 하늘에서 먼저 죽음의 결정이 이루어지고 난 뒤 하늘에서 천살과 지살과 인살의 방법까지도 정해진 후 땅에서 그 계획대로 죽음의 과정이 한치의 오차 없이 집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동의하지 않는 죽음은 없으며 자신의 본령이 동의하지 않는 죽음 또한 우주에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모든 죽음 뒤에는 하늘의 뜻이 있으며 모든 죽음 뒤에는 하늘의 계획이 있었으며 모든 죽음 뒤에는 하늘의 동의가 있기에 땅에서의 죽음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천살이든 지살이든 인살이든 우연한 죽음은 없으며 헛된 죽음도 없습니다. 일어날 일이 우연을 가장하여 일어날 일이 그때 그 시각에 일어날 일이 일어난 것뿐입니다. 인명은 재천이라. 하늘은 살릴 사람은 반드시 살릴 것이며 하늘은 죽을 사람은 반드시 데려갈 것입니다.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에 하늘의 뜻이 있으며 하늘의 계획이 있으며 하늘의 의지가 있을 뿐입니다.
인명은 재천이라. 하늘의 마음을 얻으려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하늘의 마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선인도 선인만큼의 하늘의 지분이 있으며 악인도 악인만큼의 하늘의 지분이 있습니다. 하늘은 악인에게도 하늘은 선인에게도 똑같은 하늘의 지분을 주었습니다. 하늘의 마음을 얻으려 너무 애쓰지 마세요. 하늘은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을 갈 뿐입니다. 하늘의 마음을 얻으려 너무 애쓰지 마세요. 하늘의 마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니까요. 하늘의 마음은 생명체 속에 생명으로 공평무사하게 펼쳐지고 있으니까요. 하늘의 마음을 얻으려 너무 애쓰지 마세요. 하늘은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의 호흡이 멈출 때까지 하늘의 지분을 허락하였음을 기억하세요. 하늘의 마음을 얻으려 너무 애쓰지 마세요. 하늘의 마음은 생명의 한 호흡 속에 있으니까요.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오일 Udeka.